요즘처럼 꽃가루가 날리는 봄철엔 눈을 비비는 아이들이 꽤 많지 않습니까? 그런데 원인도 모른 채 자꾸 눈을 비빌 경우 시력에 심각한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김나리 기자 취재했습니다.
학교에서 수업을 받다가도 엄마 품에서도 곧잘 눈 비비는 아이들을 어렵지 않게 볼 수 있습니다.
눈병은 아닌 것 같은데 자꾸 비비고 눈은 빨개지는 것 같기도 하고.
대수롭지 않아 보이지만 방치했다가는 아이의 시력에 영향을 줄 수도 있습니다. 반복적으로 눈을 비비면 아직 다 성장하지 않은 아이들의 각막에 압력이 가해져 각막 변형이 생길 수 있고 이는 만성 난시로 이어집니다. 다섯 살에서 열한 살 아이들 다섯 명 가운데 두 명은 난시가 있는 것으로 조사돼 유전 외에 성장기에 눈에 가해진 물리적 압력도 난시 증가의 이유로 추정됩니다.
속눈썹이 눈을 찌른다든지, 눈을 찌르면 눈을 자주 깜빡이게 되고, 그리고 눈꺼풀이 수축하게 돼서 눈을 눌러서 난시가 유발되게 되고요.
최근 각막 모양을 바로잡는 치료를 받은 뒤 시력 교정술을 받는 방법도 있지만 일반적으로 고도 난시는 교정이 어렵습니다.
안경을 끼고 있는 게 조금 이미지에 좀 마이너스가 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안경을 안 끼고 가면은 앞에 계신 분이 얼굴이 잘 안 보이니까 그런.
따라서 아이가 눈을 자주 비빈다면 정확한 원인을 파악하는 게 중요합니다. 평소 아이들이 눈을 비비려고 하면 냉찜질을 해주거나 안약을 넣어주는 것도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MBC 뉴스 김나리입니다.